우리가 설명하는 데 있어서 십진법이라는 거를 큰 그림에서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영 점 일이 단순히 뭐 십분의 일이다. 그래서 영 점 이는 십분의 이다. 이것이 아니고 왜 그렇게 표현을 하는지, 그것이 십진법 체계이고 일보다 작은 수를 열 배 작, 열, 십분의 일 배 작은 수를 나타낼 수도 있고 물론 십분의 이 배 작은 수도 <laughs> 나타낼 수도 있죠. 예. 그건 이제 나중에 설명하고 전체 큰 그림에서 아이들이 자릿값을 place value를 인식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영어로는 자릿값을 place value라고 해요. 그 place에 따라서 value가 달라, 달라진다라는 것이죠. 여기 삼은 어, 그냥 삼이 아니고 삼백을 얘기하는 거죠. 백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여기 여기 요, 요 자리의 이름 뭐죠? 자리. 자리마다 이름이 있고 어떤 자리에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가치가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어떤 연회, 파티에 참석한다고 해보세요. 근데 어떤 자리, 어떤 자리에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의 가치가, 사람의 가치가 달라지는. 옛날엔 그랬잖아요. 신분에 따라서 자리가 다 정해져 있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의전을 보면 어, 높은 순서대로 이렇게 자리를 딱 보면 아, 그 사람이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 알 수 있죠. 그래서 자리가 가치를 결정해요. 그래서 place value, 자리값을 어, 우리가 십진법에서도 명확하게 숫자, 수에서도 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인식을 해야 돼요. 어, 이런 건 이제 아이들이 당연히 잘 알 수 있죠. 아, 여기 십이 자리라는 거는. 근데 어, 만약에 이런 게 있다. 여기는 십이 자리, 여기는 일이 자리. 그러면 어, 여기는 무슨 자리가요? 무슨 자리일까요? 우리가 지금 어떤 방식으로 가르쳐 주냐면 예, 소수 첫째 자리, 소수 둘째 자리, 소수 셋째 자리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는 잘못됐어요. 이게 소수. 근데 뭐 굳어져 있기 때문에 안 쓸 수는 없는데 이게 이제 서수죠. 순서를 나타내는 서수, 순서를 나타내는 어떤 수를 쓰고 있는데 수는 아니지만 어쨌건 그런 표현을 쓰고 있죠. 근데 어, 이게 일부만 따온 거예요. 예를 들면 이게 셋째 자리고 넷째 자리, 소수 넷째 자리면 이거는 일, 일이 자리를, 여기는 십이 자리, 여기는 백이 자리 이러는 건데 그게 아니고 만약에 place val, place의 자리의 이름을 불러주지 않으면 여기는 첫째 자리, 여기는 둘째 자리, 여기는 셋째 자리, 여기는 소수 첫째 자리, 여기는 소수 둘째 자리, 여기는 소수 셋째 자리 이런 식으로 불리면 셋째 자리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는 거죠. 근데 서양에서도 어쨌건 이 서수적인 순서적인 표현을 써요. 여기는 tenth라고 해요. 십이 자리는 tenth. 텐에서 티에이치를 붙인 건데 그래서 이제 여러 개가 올 수 있기 때문에 s를 쓰고요. 열 번째란 뜻이지만 이게 서수는 분수를 표현하는 음, 방법이거든요. 서양에서는 이게 어, 예를 들면 셋째, 셋째는 third죠. 그쵸? 어, first, second, third 이렇게인데 이게 다 이제 서수거든요. 순서를 나타내는. 근데 이 만약에 이제 재산이 있는데 셋째까지 인식을 해요. 그럼 삼 등분을 해야 되거든요. 삼 등분. 그래서 one third 하면 삼분의 일이고 two third 하면 어, third가 두 번 있기 때문에 이 third는 이제 삼분의 이를 얘기하고 two third 하면 삼분의 이죠. 예, two, third가 두 번 있어요. 어. 그런데 이게 십분의 일은 서수를 쓰기 전에 이거를 그러면 first 하고 이거는 second 하고 이건 third냐, 이게 아니에요. 이거는 서양에서는 tenth라고 읽고 여기는 hundredth예요. 백분의 일이란 뜻이에요. 예. 여기는 thousandth고 이렇게. 근데 우리 이제 서수를 그 표기법에서 뭐 어쨌건 이제 번역을 했단 말이죠. 이거는 따왔는데 조금 다른 의미를 갖고 있죠. 우리는 왜냐하면 이런 말은 없으니까 그냥 백분의 일이라고 하지 hundredth에 상응하는 어떤 단어는 없어요. 어, 그래서 처음에 이제 소수를 어, 우리가 아이들이 이렇게 가르칠 때 또 접할 때는 중요한 거는 십진법 체계에서의 그 place value, 자리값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첫째 자리, 둘째 자리 이렇게 하지 말고 십분의 일의 자리, 백분의 일의 자리, 천분의 일의 자리 이렇게 불러주기만 해도, 그렇게 인식만 해도 아이들이 소수를 헷갈려 할 확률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학 감각에서는 이 자리의 이름을 어, 소수 둘째 자리 이러지 말고 백분의 일의 자리 어, 어, 이렇게 칭하도록 했어요. 물론 이런 것들을 사용하지 말자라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관례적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처음에 접할 때는 정확하게 불러주자라는 거죠. 그래서 자꾸 부르면 돼요. 자꾸 어떤 수를 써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 십분의 일의 자리, 백분의 일의 자리, 천분의 일의 자리, 그 다음은 만분의 일의 자리, 그 다음은 십만분의 일의 자리. 어, 이런 방식으로 몇 번 읽어보면, 정확하게 읽어보면 어, 그 의미를, 이런 거는 의미를 와닿는, 의미를 이제 의미가 와닿으니까, 어, 왜냐하면 소수는 분수를 알고 나서 배우는 거예요. 거꾸로 되면 안 됩니다.